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총선을 코앞에 남겨둔 시점에 코로나19를 핑계삼아 마치 헬리콥터에서 세금을 뿌리듯 마치 헬리콥터에서 세금을 마치 헬리콥터에서 세금을 마치 헬리콥터에서 세금을 뿌리듯 선심을 쓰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마구잡이식 현금 살포, 마구잡이식 현금 살포, 마구잡이식 현금 살포, 돈을 쥐어줄 궁리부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권 눈에는 국민은 없고 오직 표만 있을 따름입니다. 4.15 총선용 현금 살포입니다. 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들이 떠벌리고 있는 포퓰리즘의 전형입니다. 표를 얻기 위해서라면 재정이고 뭐고 상관없이 현금을 살포하자는 것입니다. 국민 세금을 풀어 표를 도둑질하려는 시도는 꿈도 꿔서는 안 됩니다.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는 전 국민에게 50만 원씩 당장 지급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전 국민에게 1인당 50만 원을 즉각 지급하라.
대통령 긴급 재정경제명령권이란 바로 이런 때를 위해서 준비된 것입니다. 즉시 즉각 조치하십시오.
김종인 선대위원장과 충분한 사전 협의를 거친 것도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불일치한 이제 얘기는 정책에 관련해서는 나하고 협의가 되지 않으면 이제 다른 얘기가 안 나갈 거예요.
한편 김종인 위원장은 전국 대학생들과 대학원생들에게 1인당 100만 원씩 특별재난 장학금을 지급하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얘 꼭 그랬어야 되냐? 얘 그러면 안 됐어.
당 유승민 의원은 황교안 대표의 1인당 50만 원 지급 주장에 이어 이번 제안도 동의하기 어렵다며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